자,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가 있대. 역함수를 갖는다. 무슨 소리입니까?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하거나.
그렇지. 계속 증가하거나 계속 감소해야 된다. 즉 일 대일 대응이 돼야 된다는 뜻이거든.
아, 그렇네.
이해됐나요?
네.
그렇죠.
그래서 F'이라는 것의 부호가 바뀌면 되는데
안
음,
안 된다는 뜻인 거야.
돼요.
얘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 계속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뜻이고,
최소값이군요.
아,
얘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면 무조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최대값이.
음,
전체적으로. 그래서 이놈이 뭔가를 보자. 이분 e의 x 플러스 일 제곱에 x의 제곱 플러스 n 빼기 이의 x 빼기 n 더하기 삼 더하기 e의 x 플러스 일 제곱에 이엑스 더하기 n 빼기 이 요렇게 플러스 a 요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제곱 엔엑스 더하기 더하기
그렇다면 e의 x 플러스 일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nx, 뭐야, n이 착착 없어지네.
네.
이, 어, 이거 뭐, 왜 이래 썼냐?
엔엑스. 네.
플러스 일 맞나요? 플러스 a까지. 그러면 자, 양수네. 뭔지는 모르겠지만 x가 겁나 커지면 무한대로 갈 수밖에 없어 지금. 그러면 이 f'이라는 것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음수다? 이거는 불가능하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모든 실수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는 뜻이 되겠지요. 그러면 색깔이 이놈에 대한 최소값을 생각하면 거기에서 a를 더한 것이 진짜 최소값이 된다는 뜻이고, 그 녀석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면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이라는 것이 최, 아, 영보다 크거나 같다. 곧 역함수를 가질 수 있는 상황이 될 수 있다. 이런 뜻이 됩니다. 됐나요? 그러면은 <clears throat> 지금 실수 a의 최소값이라는 것을 지금 지에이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놈의 최소값은 n에 의해서 결정이 될 거고, 영이 되게 하는 이 a가 a의 최소값이다. 이 말이 될 거다라는 거죠. 이 전체 값이 영이 되게 하는 a 값이 바로 최소다. 이런 뜻인 거예요. 됐나? 그러면 이제 얘를 새롭게 지엑스라고 두고 이놈의 최소값을 직접 찾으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G'의 x 저걸로 가자. 아, 이렇게 한 번도 안 써봤는데. G'x 완전 어색하네. e의 x 플러스 일 제곱에 암산 때리면 어떻게 돼요?
x제곱에 n 더하기 이엑스 더하기 일 더하기 n
x제곱 플러스 어, n 더하기 이의 x 더하기 n 더하기 일 이렇게 될 거야.
n 더하기 n.
겁나 불편하네. <laughs>
이렇게 썼어요.
안 보여서.
아,
그러면 이 녀석을 보고 인수분해가 됩니다. n 더하기 이예요.
네.
n 더하기 일이야. 그럼 n 더하기 일과 일을 곱해서 둘이 더하면 연마가 만들어지겠지.
일.
어,
그래서 e에 x 더하기 일 제곱에 x 더하기 일, x 더하기 n 더하기 일 이렇게 정리가 되겠네요. 무조건 양수입니다. 신경 안 써도 되지. 그럼 얘가 아래로 볼록한데 n은 자연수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 왼쪽에 있을 것이고 마이너스 일은 오른쪽에 있을 것이다.
마이너스
그러면 그래프 개형이 어떻게 생겼어요? 증가, 감소, 증가꼴이다. 맞나?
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응? 이렇게 생겼어? 그런데 얘 때문에 어떻게 될까? 한 번 더 미분해 가기 싫잖아, 그지?
네.
그냥 그래프 전체 개형을 파악해 주는 게 좋겠죠. 자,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세요.
마이너스 무한대.
지수 따라가야 돼? 다항식 따라가야 돼?
지수.
지수 따라갑니다. 그래서 영에 수렴합니다. 되겠니?
네.
그걸 이해해야 돼. 모르겠다, 손. 오, 아는 척 하지 말고 모르겠다, 손. 치, 안다 칩시다. 자, X축이 있어요. X축이 있어요. 그러면 결국 뭐, 좌, 아, 마이너스 무한대로 갈 때 얘가 플러스 무한대로 갈 것이고 얘는 영에 굉장히 가까워진단 말이야.
음,
영으로 떨어진다는 뜻인 거예요. 그럼 이 모양을 따라갈 때 영 여기에서 출발한다는 뜻인 거예요. 뭐 이렇게 그려진다는 뜻인 거예요. 근데 하필이면 이게 예상컨대 이렇게 그려질 거야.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자.
음,
x에다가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면 되죠.
네.
자, 마이너스 일, 주어지식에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게 된다면 요거는 일이 될 것이고 일, 마이너스 n, 일, 이 빼기 n
마이너스 n. 아, 아니, 이 빼기 마이너스 n. 아, 이 빼기 n. 어.
이렇게 된다는 뜻일 거 아니야. 이 이상이래요.
네,
영 이하다 이 말인 거야.
네.
아, 저게.
그러면 여기까지에 대한 최소값이 일단 이 빼기 n이란 뜻이죠.
네.
더하기 a가 무조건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래서 a라고 하는 것이 n 빼기 이보다는 크거나 같다.
지.
그래서 a의 최소값이 이놈이다.
음.
그것이 바로 지엔이다.
지.
이 말이 된 거죠.
아,
영 이상 팔 이하. 이 더하면 되겠네요. 전체적으로.
삼 터.
n 빼기 이잖아. 그죠?
네.
그래서 삼 이상 십 이하.
십,
일부터 십까지의 합에서 일, 이 두 개 빼니까 삼만 빼면 됩니다.
오십오에서 삼을
오십이.
오십이.